여기에 한 팬더가 있습니다.
فايز، اعمل لك معايا سندوتش جبنه؟
مش جعان.
Just you know why. Why you and I. Why you and
باندا ما يتقلهاش لا.
이집트의 치즈 브랜드인 팬더치즈의 이 광고 영상은 유튜브에서 4천만 회가 가까운 재생수를 기록합니다. 이 귀여운 팬더가 하는 일이라곤 자신의 제품을 거절하는 사람들에게 행패를 부리는 것이죠. 사람들은 아무런 교훈도 감동도 없는 이런 쓸데없어 보이는 영상에 왜 폭발적으로 반응하는 걸까요? 희한하게도 사람들은 별것 없어 보이는 파인애플펜 영상이나 강남스타일 영상에 폭발적인 반응을 하며 공유하기도 합니다. 왜 사람들은 쓸데없는 것에 열광하는 걸까요? 이런 영상들이 전 세계로 퍼져나가는 공통적인 이유가 있는 걸까요? 오늘 책그림에서는 제가 정말 재미있게 읽은 책 3권과 함께 전염성 강한 이야기가 어떻게 시작되고 어떻게 퍼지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전염성이 강한 이야기의 시작은 바로 소셜 화폐의 법칙에서 출발합니다. 평균적으로 사람들은 매일 1만 6천 단어 분량의 정보를 공유합니다. 이렇게 사람들은 이야기, 뉴스, 정보를 공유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를 통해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자신의 정체성을 확립하죠. 말이라고 하는 것은 어쩌면 옷차림이나 외모보다 우리의 이미지 형성을 위해 필요한 중요한 도구입니다. 이것을 바로 소셜 화폐라고 합니다. 그래서 재미있는 농담을 잘하는 사람들이나 대부분이 모르는 사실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은 긍정적인 인상을 주죠. 그래서 사람들은 재미있거나 특이하거나 놀라운 사실들에 항상 굶주려 있습니다. 당장 내일 비가 올지 안 올지보다 처음 듣는 이야기에 매료되죠. 여기에 소셜화폐의 법칙을 통해서 성공적인 광고를 한 기업이 있습니다. 핑크 레모네이드를 파는 스네플인데요. 이곳에서는 병뚜껑에 알아도 쓸데없는 사실들을 숨겨놓습니다. 의외의 사실 27. 유리공이 고무공보다 훨씬 높이 뛰어오른다. 73. 사람은 신호를 기다리는데 평생 약 2주를 보낸다. 사람들은 이런 비범한 사실을 알면 절대 가만히 있지 못합니다. 비범한 사실에 대해 이야기하는 사람은 비범해 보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의외의 사실 시리즈는 친구의 친구의 친구에게 전해지며 널리 퍼져나갔고 스네플이라는 기업을 자연스럽게 홍보하게 되었습니다.
전염성이 강한 이야기들에 숨어있는 두 번째 법칙은 바로 감성의 법칙입니다. 분명 널리 오랫동안 알려진 것에는 인간 본성에 대한 심오한 진실을 담고 있겠죠. 그렇게 무려 2500년 동안 살아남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이솝우화입니다. 하지만 이솝우화보다는 짧은 시간이지만 꽤 오랫동안 수많은 사람들에게 퍼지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바로 도시괴담입니다. 슬렌더맨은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여기엔 아무런 교훈도 통찰도 없지만 전 세계적으로 알려졌죠. 두 이야기의 공통점은 모두 감정을 유발한다는 것입니다. 이솝우화는 깨달음, 기쁨, 슬픔과 같은 감정이라면 도시괴담은 공포, 놀라움, 흥분 등의 감정을 이끌어냅니다. 사람들은 일단 감정을 느끼면 자신이 느낀 감정을 다른 사람에게도 알려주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이솝우화만큼이나 도시괴담도 오랫동안 살아남을 수 있었죠. 일단 이슈가 된 주제는 세 번째 대중성의 법칙을 통해 급속도로 퍼져나갑니다. 사람들은 줄이 길게 서 있는 레스토랑을 보면 저긴 분명 맛있는 곳일 거야 라고 자연스럽게 생각하고 빈통보다는 어느 정도 돈이 차 있는 모금함에 기부를 하기 마련입니다. 이것을 심리학자들은 사회적 증거라고 부르는데요. 사람들이 많이 보는 콘텐츠는 이유가 있을 거야. 이게 유행을 타는 이유가 있을 거야 라고 자연스럽게 생각하며 관심을 가지게 되죠. 제대로 유행을 타기 시작하면 이제는 친구의 친구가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이 공유합니다. 이런 이유로 싸이의 강남스타일이 유튜브에서 20억 뷰를 찍을 수 있었던 겁니다. 특히 SNS는 사람들의 공유 욕구를 가속화시키는 도구가 되었죠. 처음 본 팬더 치즈 광고는 이런 특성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그저 귀여운 팬더가 아니라 갑자기 사무실에, 마트에 나타나서 행패를 부리는 특이한 팬더입니다. 사람들은 한 번도 본 적 없는 재미있는 스토리를 사람들과 공유하려고 합니다. 유튜브를 통해 광고 영상은 끊임없이 바이럴되고 결국 4천만 뷰를 찍을 수 있었던 거죠. 여러분이 오늘 공유했던 사진이나 글, 동영상은 세 가지 법칙 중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었나요? 책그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